구약성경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구약성경 여호수아 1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앞에서부터 320면에 있습니다. 여호수아 1장 1절에서 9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받들어 봉독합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헷 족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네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은 굉장히 유명한 말씀이고, 이 말씀은 많이 알려진 말씀이고, 이 말씀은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말씀이고, 이 말씀은 많은 사람들이 붙잡고 신뢰하고 의지하는 말씀이고, 또 그런 사람들이 이 말씀의 능력 때문에 든든해지고 또 흔들리지 않고 기뻐하게 되며 또 하나님의 권능을 체험하게 되고, 그래서 이 말씀을 더 사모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오늘 간단히 한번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여러분, 이 말씀 얼마나 위대한 말씀이고 얼마나 위로가 되는 말씀이고 얼마나 우리가 붙잡아야 될 말씀이겠습니까? 여기에 보면 평안하기를 원하죠? 그러면 이 말씀이 해답입니다. 여러분, 형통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이 말씀이 해답입니다. 이 말씀을 몇 가지 우리가 신학적으로 고찰해 보자면 이 말씀을 누가 주셨습니까? 예, 모세가 준 게 아니에요. 여호수아가 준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셨는데 이 모세와 여호수아를 통해서 또 성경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이 자신을 어떤 하나님이라고 강조해 주셨습니까? 너무 많지만 우리는 네 가지 하나님을 성경을 통해서 발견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역사하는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이 세 가지가 굉장히 중요하지만 진짜 이 세 가지가 한 가지로 이제 통일이 됩니다. 근데 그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 역사하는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남의 하나님, 나와 관계없는 하나님이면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스스로 자기 자신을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는 너의 하나님이다. 너의 하나님이다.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먼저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살아 역사하는 전능하신 나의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교회에게, 우리 공동체에게, 그리고 각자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는데 이 주신 이유는 엄한 명령 같지만 가만히 그 의미를 보면 우리를 정말 사랑하시는 분의 말씀이에요. 사랑하지 않는다면 이런 말씀 주실 일이 없죠. 정말 우리를 평안하게 하고 형통하게 하고 싶으셔서 강하고 담대하게 하고 싶으셔서 주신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쭉 읽어보면 그렇게 하시겠다고 하나님께서 선언하신 말씀입니다. 내가 이렇게 하고 싶다. 내가 이렇게 꼭 이룰 것이다. 그래 하나님이 스스로 계약서를 써서 여러분과 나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그러면 오늘 이 신구약의 모든 그 내용 중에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까? 네 가지를 먼저 여러분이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홀로 절대 주권으로 통제하시고 이끌어가시고 결과를 내시는 하나님이다. 이 하나님을 여러분이 이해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4장에 초대교회 사도들과 성도들이 기도할 때 첫 그 하나님에 대한 그 믿음이 뭐냐면 대주재였잖아요. 하나님. 그 다음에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그들이 기도했던 것처럼 모든 성경이 그렇지만 두 번째 하나님은 그분의 절대 통치 아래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를 절대로, 여기 하나님의 자녀라고 할 땐 세 가지를 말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녀, 하나님께 물어보는 자녀, 의뢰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뭐죠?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녀. 이 세 가지가 있으면 여러분은 이미 승리를 쟁취한 분들이에요. 왜? 하나님은 이 말씀을 <clears throat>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녀, 하나님을 의뢰하는 자녀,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녀에게 절대 주권을 가진 분으로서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이 말씀은 절대로 세상이나 악한 영이나 악한 자들이나 악한 세상의 시스템이 흔들지 못하게 하겠다는 하나님의 선언입니다. 여러분, 굉장하지 않아요? 어떤 방해나 장애물이나 위협이나 협박이 있어도 하나님은 용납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내 자녀, 나를 의지하고 의뢰하고 순종하는 자녀는 내가 책임지겠다. 그런데 이 말씀을 가만히 또 우리가 묵상해 보면 전후 맥락도 그렇지만 하나님은 큰 역사의 줄기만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하나님의 자녀의 삶의 여정을 구체적이고 첫째, 둘째 실제적이고 세 번째 매 순간마다 주관하시겠다는 거예요. 잠시의 틈도 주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만 하나님이 내 옆에 계시고 여러분이 인지하고 인정할 때만 하나님이 계신 게 아니라 이 하나님은 잠시 빈틈도 두지 않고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붙잡아 하나님이 원하는 자리에 세워주시겠다고 하나님이 선언한 말씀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말씀이 굉장히 우리에게 힘이 되고 은혜가 되는 거죠. 목요일 날 제가 말씀을 나누면서 사도행전 4장의 내용을 목요 기도회 때 하나 나눈 게 있어요. 그때 제가 나눈 게 뭐냐면 따라합시다. 굽어보시옵소서.
굽어보시옵소서.
여러분, 사도들이 성도들이 위기의 때 문제나 무슨 대적이나 이런 것들을 하나님 아뢰면서 해결해 달라고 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 많은 것을 요구하는 것 같지만 그게 대주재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그리고 말씀대로 예언한 대로 이루어가신 하나님을 먼저 세 가지를 고백하고 그 다음에 고백한 게 뭐냐면 하나님, 우리를 굽어보시옵소서. 이 믿음은 어디에서 나왔냐면 이 구약의 전통에서 나온 거예요. 하나님께 뭐라고 기도했냐면 하나님, 내가 하나님만 바라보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도 우리만 바라보십시오. 정말 그때 목요일날 나오신 분이 은혜 받았다고 저는 믿고 있고 저도 큰 은혜를 받고 지금까지 계속 그 기도만 하고 있거든요. 하나님이 지금 이 예배를 굽어보고 계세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보고 계세요. 여러분의 상황을 알고 보고 계세요. 여러분의 관련된 사람들을 보고 계세요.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구체적인 하나님, 실제적인 하나님, 매 순간마다 눈을 떼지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눈을 떼지 않는데 우리는 왜 좌절하고 낭망하고 실망하고 두려워하고 포기하려고 하고 섭섭해하고 스스로에게 상처를 줍니까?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니까, 세상을 바라보니까 환난을 바라보고 문제를 바라보고 내게 다가온 위기만을 바라보니까 우리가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계속 구약을 통해 주신 말씀, 신약의 말씀도 뭡니까? 왜 나를 안 보냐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위기의 때, 어려울 때, 환난의 때일수록 여러분은 누구를 봐야 돼요? 하나님을. 풍랑의 때 여러분 풍랑 보지 말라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을 보라는 거 아니에요. 또 하나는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주신 약속은 반드시 우리가 하나님께 드린 약속에 따라 신앙생활하면 성취하신다는 거예요. 이게 흔들리면 안 됩니다. 왜 우리가 아브라함을 붙잡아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누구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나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 언약을 내가 예수 안에서 믿음의 자녀가 돼서 상속받았거든요. 여러분, 이 믿음이 제가 친구 목사님에게 아주 굉장히 우리 기도하는, 특별히 우리 기도, 화요 목요 기도에 나왔던 목사님들이 그룹이 돼서 기도 제목을 나누고 말씀을 나누고 간증을 나누거든요. 문병계 목사님이 하나 보냈는데 참 쉽지 않은 것 같지만 사실이에요. 우리가 왜 염려하느냐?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 여러분이 반론을 제기할 수 있을까요? 저는 못합니다, 목사. 맞아요. 우리가 왜 염려하고 근심합니까? 하나님 안에 있는, 하나님이 바라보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자녀면, 내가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의뢰하고 하나님께 순종하고 있다면 여러분 흔들릴 이유가 없죠. 지금 일어나는 일이 끝입니까? 아니에요. 일어날 수 있는 일이니까 일어나는 거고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내가 부족해서, 그러나 그게 중요하지 않아요. 끝에 가서 보자는, 흔들리지 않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 낙심하거나 좌절하거나, 김낙균 목사는 뭐 낙심 안 하고 좌절 안 할 것 같아요. 이름에 낙자가 들어갔는데 뭐 낙심하고 좌절해요, 저도. 그런데 우리는 어떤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다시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왜 또 이 상황 속에 문제 속에 힘들어하느냐, 나를 괴롭히느냐, 그냥 하나님 바라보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우리의 받은 특권이 뭐예요? 하나님 책임져 주세요. 나 다시 믿음으로 의지하고 의뢰하고 순종할게요. 이거 도와주세요. 여러분, 이걸 분명히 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굽어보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만 바라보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반드시 좋은 것으로 최후의 승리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지금 승리하고 계세요? 여러분, 놓치지 마세요. 끝까지 가야 돼요. 지금 안 되는 것 같아요? 천만에 하나님이 이끌어가고 계세요. 우리 하나님이 그렇게 조변석개하거나 능력이 없거나 무능하거나 무기력하거나 무정한 하나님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나를 괴롭히는 취미로 사시는 분입니까? 이렇게 신앙생활 하는데 하나님이 야, 나 못 들었다 하신 하나님입니까? 그런 하나님이라면 우리 진작 포기해야죠. 근데 우리가 이 위기와 환난의 때에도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기뻐하는 이유가 뭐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내 편이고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시고 내가 하나님을 놓지 않는 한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자리에 승리의 노래를 불러서 내가 그때 왜 흔들렸나, 그때 내가 힘들어했나, 오히려 하나님 앞에 죄송한 마음을 갖고 더 영광을 돌리는 사람으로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말씀은 누구에게나 좋은 말씀이 아니죠. 제가 좀 전에 의지, 의뢰, 순종을 얘기했죠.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냐면 내 하나님 여호와가입니다. 나 여호와를 너의 하나님으로 삼은 자에게만 이 말씀이 유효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본문을 재구성해 보면 내가, you가 나를, me 여호와를 너의 하나님 여호와로 믿고 받고 따르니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여러분, 이 말씀에서 여러분이 하나를 꼽으라면 여호수아 1장 1절에서 9절까지 하나를 뽑으라면 여러분 어느 걸 뽑으죠? 평안을, 평탄을, 형통을, 강하고 담대함을 여러분 어떤 걸 꼽겠어요? 그렇죠. 할렐루야. 이것만 붙잡으면 돼요. 네가 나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내가 네 아버지 되고 내가 너의 하나님 됐으니 하나님이 뭐라고 먼저 말씀하셨다고요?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어디를 가든 내가 이끄는 곳에 가든 네 마음대로 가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강력한 약속이 뭐예요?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어마어마한 약속 중에 이런 약속이 어디 있습니까? 네가 어디로 가도 하나님이 우리를 믿어주는 거죠. 여호수아를 믿어주는 거죠. 하나님을 믿는 자에서 하나님이 믿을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죠. 그러면 함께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뭐야? 누가 너를 이기겠느냐? 강하고 담대하라, 놀라지 말라. 예, 왜? 내가 너와 함께하는데, 내가 너와 함께하는 걸 적들이 보게 하고 내가 너를 통해서 역사하는데 나가서 성경에 보세요. 하나님이 친히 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위축되지 말라, 낙심하지 말라, 좌절하지 말라, 중지하지 말라, 포기하지 말라. 왜? 내가 너와 함께 하기 때문이다. 힘들고 어려울 때 내가 너와 함께 한다는 사실을 기억해라. 힘들고 어려울 때 내가 너와 함께 한다는 사실을 믿어라. 그리고 내가 믿는 너에게 이겨내게 하는 힘을 줄 뿐 아니라 내가 싸워 이기리라. 이게 헤렘입니다. 여호수아의 헤렘이 뭐예요? 성전. 네 삶은 이제는 네 삶이 아니라 내가 영광을 거둬야 되는 거룩한 전쟁의 삶이다.
가나안 7개 부족을 향해서 왜 두려워하느냐? 저들은 니네 적이 아니야. 여러분의 문제를 향해서 니네 문제가 아니야. 하나님이 뭘 명령하시? 내 문제야. 내가 싸워 이길 적들이야. 너는 그냥 나를 믿고 내가 너와 함께한다는 사실을 의지하고 붙잡고 의뢰하고 의뢰하며 의지하고 의지하며 순종하고 순종해라. 어떤 부정적 생각이나 말이나 행동도 차라리 말하지 마세요. 여러분, 이게 표현되면 안 돼요. 생각도 우리의 표현도 우리의 반응도 하나님이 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차라리 생각도 하나님이 주관해 주셔야 되지만 말도 주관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행동도 반응도. 이 말씀을 구체적으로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이 누군지를 말씀하세요. 따라합시다. 과거의 하나님이 아니다. 시작을 보세요. 내가 모세가 죽었어요. 그러면 내가 너 여호수아를 또 사용해서 내가 영광을 거둘 텐데, 이 말은 뭡니까? 과거에만 전능하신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조상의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과거에 도와주셨습니까? 나는 많이 도와주셨어요. 42년 목회하면서 셀 수 없는 은혜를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어요. 나는 그 하나님을 과거의 하나님으로 묶어두지 않습니다. 지금도 함께 하신 하나님, 과거에 함께 하신 하나님 지금도 함께 계시고 앞으로도 함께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거는요, 내 이해 차원을 넘어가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다 이해한다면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한 모독이라고 생각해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 한다는 사실만 붙잡으면 되지, 내가 이해하지 못한다고 납득하지 못한다고 흔들릴 필요가 없어요. 그걸 이겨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몰라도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함께하고 계시고, 하나님이 침묵하고 계신 것 같아도 하나님은 함께하사 말씀하고 계시고, 하나님이 나와 멀리 계신 것 같지만 하나님은 함께하시며 지금도 합력해 선을 이루고 계시며, 어떤 방해와 어떤 장애와 어떤 어려움과 어떤 상처와 아픔도 반드시 이겨내게 하신다. 왜? 그 하나님은 과거의 하나님이 아니라 아브라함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이고, 내 하나님을 넘어서서 내가 기도하는 사랑하는 자녀들의 하나님이 되셔서 영광을 거두어 주실 것이다. 여러분, 그 말씀하세요. 나는 과거의 하나님이 아니라, 이걸 믿는 자녀예요. 두 번째는 내가 부른 자, 여호수아가 부름을 받았잖아요. 모세도 부름을 받. 왜 모세가 모세입니까? 부름 받았기 때문에요. 왜 모세와 여호수아가 위대한 사람입니까? 하나님이 인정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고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자, 그런 자들은 내가 책임진다. 여러분, 그렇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 부름받았습니까? 하나님께 지금 인정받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 여러분의 모든 인생의 목적보다도 더 중요하다고 인정하고 계십니까? 그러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명을 부름받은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부름에 순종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뭐라고 말합니까? 크게 따라합시다. 나 여호와가 함께하여 책임지리라. 아멘이십니까? 그럼 이것만 붙잡아요. 내가 부른 자는, 내 자녀는, 믿음으로 사는 자는 내가 책임진다. 나는 내 약속을 다 지킬 거다. 문제는 너라는 거예요. 네가 안 지키니까, 네가 흔들리니까, 네가 엉뚱한 곳에 가서 엉뚱한 사람과 엉뚱한 방법을 선택하니까 안 되는 거 아니냐. 너는 그냥 못하면 못하는 대로, 힘들면 힘든 대로 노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놀랍지 않습니까? 못하면 못하는 대로, 부족하면, 여러분 신앙생활 하다가 힘들어요. 그럼 뭐라고 기도하면 돼요? 힘들다고 말하세요. 속상해요? 속상하다고 말하세요. 억울해요? 억울하다고 말하세요. 그리고 이렇게 고백하세요. 그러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언약을 붙잡고 있는 나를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게 신앙입니다. 이걸 가르치는 거예요. 나는 그렇게 할 것이다. 너는 잊어도 나는 잊지 않는다. 너는 안 지켜도 나는 지킨다. 나는 그럴 능력이 있다. 여러분, 이것보다 귀한 게 어디 있습니까? 그러면서 하나님이 함께 하는 것의 중요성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과 함께하면 성경에 뭐 얼마나 많이 얘기될까요? 사막과 광야를 에덴 동산 같게, 여호와의 동산 같게 만든다는 거 아니에요? 시온의 대로를, 믿음의 사람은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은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사 사막인데 광야인데 옥토로 바꾸고 가장 존귀한 곳으로 바꾸고 하나님이 임재하는 동산으로 바꾼다는 거예요. 누가? 하나님이. 자, 그럼 오늘 설교 길게 안 합니다. 제가 영상을 보니까 점점 짧아지고 있어요. 50분 막 60분 하다 이제 27분 끊고 이제 오늘은 더 짧아질 것 같은데, 제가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요. 길게 해야 못 알아듣는 사람은 여전히 못 알아듣고, 짧게 해도 알아듣는 사람은 알아듣고 살더라. 아멘 하신 분들만 이제 짧게 하더라고요. 하나님이 말씀이 뭐냐면, 야, 나는 문제 없어. 네가 문제인데, 그러면 내가 함께 하는데 네가 함께하는 걸 느끼고 그래서 흔들리지 않고 모든 상처와 아픔을 이겨내는 방법을 말할게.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라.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힘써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완전하게 못 살아도 그렇게 살려고 애써봐라. 그러면 하나님이 함께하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생각 속에 얼마나 많은 쓸데없는 생각들이, 제가 설교를 또 준비하는 것 중에 하나는 우리의 생각의 대부분들은 우리가 하루에 몇 가지 생각을 한다고 여러분 학자들이 얘기했죠? 5만 가지. 진짜로 우리 아예 5만 가지 생각하, 근데 진짜 5만 가지랍니다. 근데 그 중에 87%에서 90%가 자연적으로 본능적으로 부정적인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처럼 여러분의 생각이 그렇게 뭐 밝고 믿음의 생각을 하는 게 아니에요. 87%가 가만히 앉아 있어도요. 근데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을 경험하고 그 함께하신 하나님이 주관하려고 하면 우리 속에 뭘 넣어야 돼요? 5만 가지 생각을 넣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주야로 넣으라는 거예요. 하나님 생각만 하라는 거예요. 몇 주째 목요 기도회 때 강조하는 게 뭐예요? 누구를 구하라? 하나님을 구하라 했잖아요. 여러분의 소원을 하나님이 좋은 것으로 만족해 하신다고 했는데 가장 좋은 소원이 뭐냐? 나 다른 거 원치 않습니다. 하나님 원합니다. 하나님 내게 임하시옵소서. 내 생각과 마음 속에 들어와 좌정하시고 나를 그렇게 만들어 주옵소서. 그럼 이 결론 나와요. 힘들고 어려울 때 다른 생각하지 말고 그냥 말씀을 그냥 넣으십시오. 김 목사가 하는 거예요. 오만 가지 생각이 들고 아침에 일어났는데 조금 방심하면 복잡한 생각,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다가도 복잡한 생각, 인간적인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 그럼 제가 중지합니다. 그리고 제일 먼저 하는 게 뭐냐? 성경 청독 테이프를 틀어요. 내 마음의 쓰레기들이, 내 마음의 불신들이 자리 잡지 못하도록 말씀을 계속 듣습니다. 1시간도 듣고 2시간도 듣고 3시간도 듣고 4시간도. 그러면 그때 내 속에 하나님의 평강이 오고요. 하나님의 위로가 오고요. 하나님의 치료가 오고요. 하나님의 회복이 오고요. 내 기도가 달라지는 것을 하나님이 경험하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 뭐예요? 내가 함께한다. 그게 흔들리고 그게 믿어지지 않으면 다른 방법 없다. 말씀을 넣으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많은 시간을 보내라. 여러분, 제가 다시 질문할게요. 여러분, 하루에 성경 몇 장이나 보세요? 내가 뭐 양을 갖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우리의 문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틈이 생기는 거예요. 자꾸. 삼투압처럼. 빈자리가 생기니까 자꾸 세상 깨우는 거예요. 누구와 많은 시간을 보내고 뭘 듣고 이 유튜브를 보내는 이 시간만큼 기도한다면 여러분 구름 타고 다닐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생각을 하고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채워놓으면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어떻게? 하나님이 들어오는 거예요, 내 속에.
여러분의 모든 어두운 것이 쫓겨나가는 것이 거룩한 빛이 오는 거예요. 생명이 오는 거예요. 소망이 오는 거예요. 하나님 생각을 하세요. 하나님 말씀을 넣으세요. 그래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경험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기도하세요. 성령님, 더 많은 시간을 하나님 생각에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말씀을 더 듣도록. 근심과 걱정과 염려가 있고 원망이 오고 답답함이 오고 내 삶에 생각지도 않은 원하지 않는 장애가 위협과 두려움이 올 때 어떻게 이겨요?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 생각하는 거예요. 아멘 세 번 하고 오늘 설교 마치죠. 하나님 생각으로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불안과 근심과 걱정과 염려와 문제들이 떠나가도록 말씀을 넣고 넣고 또 넣어 성령이 역사하는 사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의 시간이 늘어나서 주의 이름을 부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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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르다가 대주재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하나님이, 모든 역사를 말씀대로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그리고 굽어보시는 하나님께서, 손을 내밀어 모든 병을 낫게 하시는 하나님께서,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예수의 이름으로 날마다 늘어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경험하고 여러분의 모든 근심과 걱정과 염려에서 해방되고 여러분의 문제가 여러분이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충만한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싸워 이기시는 승리의 노래들이 날마다 넘쳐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반주해 주실 텐데 이 시간 다른 기도하지 말고요. 한 3분만 기도합시다. 하나님, 하나님을 구합니다. 하나님을 구합시다. 내 속에 성령으로 들어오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성령으로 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에 집중할 수 있도록 성령이여 나를 강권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쏟아 부을 때 내 몸과 마음과 생각과 영혼과 환경과 미래에 하나님의 능력의 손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의 시간이 늘어나도록 기도의 은사를 주시고 기도할 때마다 초대교회처럼 기도 중에 기도했더니 하나님의 성령의 권세가 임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